9월 마지막 주부터 10월 5일까지 환경 관련 주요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9월 28일 조선일보 일면 기사입니다. 태양광 풍력 저장 배터리 비용만 최대 1248조라는 기사 제목이 실렸는데요. 문재인 정부 2050년 탄소중립 계획 비용 첫 확인이 됐는데 설치 면적이 저장 배터리 설치 면적이 여의도 최대 76배, 그리고 8월 시나리오 발표 때는 비공개되었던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했습니다. 기사 내용 의도가 과연 이게 이런 비용을 낸 만큼 효율적인가라는 의문 제기입니다. 한국일보 9월 29일 기사입니다. 탄소 제로는 공짜 아냐, 전방위 물가 올리는 그린플레이션이 온다라는 기사 제목인데요. 유럽 풍력 발전이 저조하면서 전기요금이 급등했다고 합니다. 그린 인플레이션의 준말이 그린플레이션인데요. 문제가 심각합니다. 9월 30일 경향신문 12면 기사에서도 전력난 중국 석탄 재고도 일주일뿐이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곳곳에서 이 석탄이 모자라서 전기를 만드는 공장이 가동이 중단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가 계속 심각한데요. 한겨레 신문 일면 오늘 10월 5일 기사죠. 세계 덮친 에너지난이 유럽 친환경 후퇴 우려, 앞에 나왔던 내용과 같습니다. 최근 급등세를 보이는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이 작년 비교해서 6배에서 7배 정도 뛰었다고 합니다. 중국은 전력난에 공장이 가동이 중단된 내용이 앞에서도 나왔고, 이 여기저기에서 문제가 터지고 있는데 탈탄소 정책 탓에 각 나라들이 논쟁이 번지고 있습니다. 이 탈탄소 정책은 세계적인 지금 가는 방향인데 에너지 수입 비중이 커지니까 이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인플레이션, 그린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죠. 우리나라도 그 파장이 번지고 있고 또 앞으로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예상했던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깊은 국민들의 인식과 또 탄소 중립을 위해서 에너지 전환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맞지만 지금에 있어서의 경제적인 부담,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우리의 숙제로 남았습니다.